안녕하세요. 스무 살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 새벽길드 래빈입니다.
두 명 중 더 좋은 사람은 윤도 vs 신월.
음, 아, 둘 다 열심히 하시는데 저는 그래도 윤도님.
다음 중 더 나은 상황은 길드장 전재산 빼앗고 추방당하기 vs 길드장한테 전재산 빼앗기고 남아있기.
와, 근데 제가 충성심이 높아서 길드장한테 전재산 빼앗기고 남아있기.
두 개 중 더 먹고 싶은 메르헨 요리는 바나나 어죽 vs 삼겹 메론말이.
전 삼겹 메론말이.
다음 중 더 나은 상황은 나비와 일 대일 면담 세 시간 vs 아키라와 복싱 스파링.
아, 그래도 오래 살고 싶어서 전 나비님이랑 일 대일 면담.
두 개 중 더 선호하는 것은 나비의 랩 vs 찰스의 비트박스.
음, 제가 이 비트박스를 좋아해가지고 전 찰스의 비트박스.
평생 해야 한다면 은하처럼 말끝마다 양붙이기 vs 길드장의 전용 메이드 되기.
이상한 게 하나 껴있는데, 음, 그래도 은하님처럼 말끝마다 양 붙이기.
두 개 중 골라야 한다면 술 한잔 하자는 카리나의 카톡 vs 자신의 모든 것을 넘겨주겠다는 나비의 디엠.
오, 아, 둘 다 너무 끌리는데 제가 카리나를 너무 좋아해서 술 한잔 하자는 카리나의 카톡.
한 레이드만 돌아야 한다면 메이즈 vs 세이튼.
어, 제가 또 메이즈 허크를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도 세이트입니다.
어느 때가 행복했나요? 뉴비 vs 현재.
현재?
동거한다면 메이드복 칼릭스 vs 산타걸 나비.
음, 둘 다, 아, 이게 밸런스가 장난 아니네요. 음, 산타고 나비?